안녕하십니까. 한국장기연맹의 전재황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 우리 장기 아래 숨겨져 있는 비밀 중에 가장 중요한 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궁은 여왕, 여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본래 우리 민족은 모계 세습 체제였습니다. 이게 태초에 마고 할머니 때부터, 즉 삼신 할머니죠. 이 마고 할머니 때부터 이 여왕 체제로 전해져 왔던 것입니다. 그것이 단군 고조선 이전에 신시 배달국 때부터 이 여왕 체제가 흔들리기 시작을 합니다. 물론 그 권력의 변화겠죠. 이때가 6천여 년 전 일입니다. 고대 여왕들을 상징하는 궁, 이 궁이 우리 장기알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장기알의 궁이 곧 여황, 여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장기의 역사는 최소한 6500년 이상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장기는 우리의 여왕 체제였던 시절부터 만들어진 것이므로 현재 중국의 속국하에서 이루어진 장기 역사, 장기가 4300여 년 전에 인도에서 만들어져 한사군 때 우리나라에 전파됐다는 것은 거짓이고 억지인 것입니다. 저 중국의 한나라는 우리 민족을 멸망시키고 우리의 역사를 말살시키기 위해서 우리 장기를 한초장기로 만들어 놓고 이렇듯 우리의 소중한 궁장기를 훼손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민족의 정신을 병폐화시켰던 것입니다. 이것을 증명하는 것이 바로 우리 장기 아래 들어있는 궁입니다. 궁이 무엇을 말함이고 무엇을 나타내는지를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삼신할머니, 즉 마고 할머니이며 그 후손들의 여왕들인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 장기 아래 궁은 여제, 여왕을 나타내는 것이므로 우리의 정통장기, 궁장기의 역사는 6500여 년 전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대 역사까지 증명할 수 있는 우리의 정통장기를 되찾아 우리의 후손들에게 물려주는 것은 우리의 의무이자 사명인 것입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격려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중국의 한나라가 우리의 장기하를 기형장기로 만든 것에 대해서 조목조목 따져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